안 나오는 채널이면 굳이 유입 안 해도 돼요. 잘 나오는 채널이었는데 맞죠? 지금 이게 알고리즘 안 타는 거. 네. 알고리즘이 타야 돼. 그래야지 시청자분들이 좋아요.
고. 아, 잘 따고 있다가 또 똑같이 쳐맞고 있네.
알고리즘이 안 타면 다 다
오픈.
Open.
오케이. 아, 더 때릴걸. 에이씨, 더 때릴걸.
ជឿអត់
មិនទេតាមខ្លួន
វាថាយ៉ាងនេះហើយ
어허. 고!
គេថាវាចាក់
야, 못 먹어도 플레이어 때려야 되는 자리네. 못 먹어도. <clears throat> 갑자기 난데없이 튀어나올 수 있는 옹팔 때문에 오십 불 박아놓고 합니다.
오. 진도 깨주시면 감사하죠.
오케이. 빨리 줘.
이게 지금 알고리즘이 안 타서 그래.
고!
하고 있어요, 일단. 와, 블랙잭 나와?
ចាក់វាជិលជិល
អឺ
오픈.
보자.
쓰리. 쓰리 투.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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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.
아.
떨어지면 천이백오십 불 들어온다. 칠, 약해. 새끼가 진짜. 팔.
에.
오, 타임. <laughs>
아, 행복하다. 아, 음.
ថាជាចោលចង់យកទៅ
아, 진짜.
그대로 똑같이. 고. <clears throat> 바카라에서 중요한 거는 타이가 나오더라도 절지 않기.
어? 따라있는 거
꺾다가 죽으면 더 빡치거든요. 스물.
없어요.
아, 족같다.
ចាចោលធ្វើ ស៊ី
화가 난다. 자, 일 군이 지금 빨간 공 싹 다 싱글이거든요. 싹 다 싱글이에요. 이거는 진짜 뒤져도 플레이 한번 떠, 아,
자, 에이스가 나와. 제발, 제발, 제발. 에이스, 에이,
한번 빼고 갈까? 한 발 빼고 여기서 플레이어가 찍히면은 그때 일 군 저거 싱글 보내주고.
ដេកដេកចុយ បើ ហង
지금 뭐 물론 삼성까지 해서 끝낼 것 같긴 한데 아이씨 그냥 아니다.
ដេក ដេកអូ ពី
그냥 때려.
បើ ដេក ហើយ
일단 때리고 잡고.
이거 모르지?
삼선 못 넘길 것 같은데?
얘,
넘기, 넘기면 사고다.
ដេក អ្នកម្ដង
넘기면 사고.
얘, 지금 얘 이름 몰라요.
넘기면 사고야. 또 풀 돌려야 돼.
អ្នកម្ដង បួន កន្លែង
너무 많이 보지 않았어요?
오픈! 스몰 해봐봐. 제발 제발 제발.
អង្គុយ
이쌍 좆됐다. 다리 오픈! 꿍! 아, 왜 또 이러고. 그렇지, 질 거 없다. 하나만 찍으면 되거든.
ហើយហ្គេម
공팔이네.
អូខេ
김미 삐빰빠람레.
ហេ
아이. 아, 이 팔이 여기서 나온다. 이 개 같은 거 진짜.
생겼다. 와.
아, 씨. 타이만 나오지 마라 하고 꽝 찍었는데 응팔 떨어지네. 자, 일단은 일 군에 빨간 공이 싹 다 싱글이에요. 저 몇 년 차냐, 제 싱글. 사, 팔 년
제발.
ជួលេង យប់ម៉ោងប្រាំមួយ ម៉ោងកន្លះ ដល់ម៉ោង
차네. 불쌍하다. 팔 년 차 솔로네. 자, 플레이어 깡.
아, 왜 이런 거야?
깡 깔아 깡.
វ៉ា ខានបានមកវិញមកនេះហើយដល់ដេកមួយខែនេះធ្វើ ថ្ងៃ
고. 일단 포. 포. 아, 진짜 최악이다. 노사포사 최악이다, 진짜 노. 야, 투사 남을 거 없다.
មិនទេ
쓰리산 좀 위험하고.
ប្រាំអត់អូឈាម
깡이 자꾸 지랄이네, 이거.
ចូលខ្ញុំលេងឯងកងឯងខ្ញុំលេង
진작에 이렇게 주면 안 됐냐?
នេះគេចូលខ្ញុំលេង
탱구?
ខ្ញុំអត់ទេមកអោណោ
តាមឯងខ្ញុំលេង
아니, 이거
아니, 저 싱글 잘 가다 왜 세컨을 갑자기 붙고 지랄이야?
គេចូល ខ្ញុំ ខៅ ខ្ញុំលេងយ៉ាងមួយទេ
ជួយ ធ្វើមែន
하다가
ហឹមគេចូល ទៅខ្ញុំលេងឯងទៅយកមកខ្ញុំលេង
내리는
អត់ទេលេងលេងតែពេលម៉ោងប្រាំម៉ោងប្រាំមួយបែបម៉ោងប្រាំពីរបាត់អស់ហើយទៅ
<laughs>
អូខេ
응.
ស៊ី ស៊ី
아, 그래. 그래서
홍당 타야지.
ម៉ែស៊ី
<clears throat> 타줘야지. 됐다. 오픈. 야, 하나만 찍어, 하나만.
자, 이거 서버 끄고
ខ្ញុំគេលេងមកបែប មក មួយណាប្រាំពីរទៅ
역방이 없어도 돼.
이따가 다시 다른 채널
너만 있으면 돼, 너만. 난 너만 있으면 돼.
ទៅតបទីត
너만 있으면 돼. 너만, 아이, 개새끼가 진짜.
큐티를 한다고요? 그게 뭔 말이야?
ថៃកែ
어? 형도 아- 아이온 하세요? 아이온 하세요? 천족 마족? 우리 천족인데? 나는 용이 없어요.
អឺទៅតាមរុក
아, 마족이에요?
អឺប៉ុនពីង
그대로고.
좀 이게 나.
아, 몰라. 아, 몰라고.
저는 아이온을 안 해봤어가지고.
តែហ្គេមទៀត
오픈.
근데 오픈런 하려면은 대기가 너무 길겠다.
제발. 어, 괜찮아. 칠도 나쁘진 않아.
서버,
가만히 있어라.
서버, 파판 서버라서 하신 거 아니야?
가만히 있어라. 그렇지.
ហ្គេម
에헤이.
어? 방송 잘 모른다고? 왜요, 왜요?
많이 많이 다 많이 많이.
멀티 안 돼요? <laughs>
자, 본전 빼고 더블업 근처에 이제 육백 불 먹으면 근처에 더블업이야. 야, 오늘 노리바인으로 잘한다 그래도.
모바일로 하세요?
허브한 날 리바인하고 그때서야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는데.
아니면
ជួបបោទៅទៅអន
그러니까 컴퓨터로
뱅커 가기에는 너무 쫄린다, 일 분이.
គឺ
아이온하고 모바일로
프리.
ឈឺឡើង
프리.
방송 보면 되잖아요.
ព្រី
아하.
나는 항상 그렇게 했는데.
너네 연애하냐? 왜 이렇게 꽁냥거려?
គឺឈឺឡើង
어,
육 대 이. 아, 플레이어네. 그래, 일 군이 걸리더라고.
Game.
아, 그 디코하면서 하구나. 피브이피 쟁해야 되고 하니까.
ខេអឺ
어렵네.
អីដល់ថៃថៃបី
에이, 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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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.
알겠습니다. 네,
안해, 안해.
ព្រី
감사니까요.
프리.
ហើយមួយបាយហោះ
차라리 베팅을 쉽게 플레이어 떠라 그냥.
전에 같이 하던 분이 진짜, 어, 진짜요?
<clears throat> 오 칠 이.
아이온 원 뛸 때
와, 응팔이야?
자, 일단 베팅하기 쉬워졌어요. 뱅 때리면 되겠습니다.
다른 게임? 어떤 게임 하셨어요?
마페이 뿌람 뿌람
어떤 게임 하신 거예요?
មកហើយអស់បៀហ្នឹង
아, 리니지 투 레볼루션.
뿌람 뿌람
리니지 투 레볼루션이 엔씨 게임 아닌가?
លែហ្នឹង
ពេលគឺ
아, 옛날 게임. 저는 로드나인, 로드나인 하고 있다가
고.
មិន ទៅ គោ
알리스 나온다 해서 게임하고 있어요.
먹을 수 있다.
បើ
로드나인 게임을 좋아하시는구나.
육, 구, 오. 쓰리사 갖다 박아버리고 나도 쓰리사 들어오면서 육, 칠 뭐 하나 딱 걸려주고. 좆됐네. 와, 씨, 장장장 빠져먹는 게 몇이냐 이거. 오가 안되네 쌍.
일단은 시켜놓고 다른 채널에서 뵐게요, 노자야. 어.
찍고 나왔으면 됐는데. 야, 한 번 붙기 시작하면 계속 붙네 세컨이. 쌍놈 새끼가. 자, 본매플 사 선 이상 안 떨어졌지. 뱅커 때린다.
មកឡាកែមក អឺ
라스트라고? 야, 이거 먹어도 더블업이 안 돼?
ហើយកូនខ្ញុំមកដែរអឺ
고!
ទៅវាស្មើ
노싸 오픈! 음, 택덕점 머리. 아, 지랄. 머리면 끝나는 걸 또, 아, 진짜 제껴 먹지만 마라. 아, 씨발 진짜 돌아버리겠다. 존나 넘어가네.
អូខេ
아, 저 머리만 들었으면 끝난 거를 머리 안 들어가갖고.
ក្នុងហាក់ដែរ
ផ្លេច អឺអឺហា
어? 응팔이야? 아, 씨, 응팔 끝나네. 야, 이거 풀, 풀 봤으면은 응팔 먹었겠는데? 삼십 불 넣었으면.
អូ
진짜 족같다. 다 진짜 천만 다행인 거는 땄어 그래도. 야, 풀 봤으면은 이천칠백삼십 포인트 왔으면 와, 더블 오퍼도 넘었네. 아, 오퍼 무조건 나왔을 텐데.
ទៅមក
자, 일단 퇴장했다가 <clears throat> 잠시 휴식기 거치고 다시 들어오든가 할게요.
ថាឆ្ងាញ់ណៃមកឡាប់
채널 좀 그만 터지고. 와, 족같은 채널. 그쵸?
លេង។